또 손가락 드니까 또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통할 때는 참 도반들이 통하는 경험을 보면 참 희한한데 사람마다 다 희한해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참 그렇죠. 저는 이거를 이거라고 하는데 여기에 통하기 전까지는 참 이게 뭘까 하는 어떤 그런 심오하다고 해야 되나요? 자기 나름으로는 심오하죠. 간절하고 처절하죠. 정말로 자기 나름으로는 여기 이렇게 통하기 전까지는 그 얘기는 이겁니다 하는 이렇게 다 가르쳐 주고 있는데, 여기에 뭔가 있다고 자기 스스로 지금 생각하기 때문에 심오한 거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그런데 이거일 뿐이면 심오할 게 뭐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심오할 게 뭐 있냐고. 그냥 이건데. 그렇기 때문에 통하기 전에는 뭔가 이 깨달음이라고 하고 도라고 하고 통하는 어떤 게 있다고 자기 스스로 착각을 하고 있다는 말이야. 다른 표현으로 하면 진지한 거예요. 진지해. 뭔가 있어. 거기에 내가 한번 통해 봐야 돼. 이런 진지함이 있어요. 근데 그냥 그걸 다 빼버리고 예를 들어서 그냥 생각으로나마 이겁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거라고 이렇게 가르치는데 여기에 무슨 진지가 있고 심오가 있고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통하기 전까지는 이 말도 이해가 안 돼요. 실감이 안 돼. 이 말도. 이틀 전인가 전화가 왔어요. 법문 얘기 들으면서 다리미질 하고 있다가, 근데 왜 그런 거는 다리미질 할 때 이 휴대전화를 이렇게 앞에 놓고 하는구나. 그렇구나. 그걸 몰랐어요, 제가. 근데 갑자기 이겁니다. 그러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그냥 이 알미 생각이 그냥 뚝 부러져 버렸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라고요, 저한테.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또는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분은 또 처음 봤어요. 이 정확한 이 말씀을 제가 기억을 다 못하는데, 이 아무것도 아닌 이걸로 선생님 몇 해 먹고 사셨어요 이러더라고, 저한테. 아니 그렇게 표현하더라니까.
실은 이거를 체험하신 도반들이 그렇게 표현할 때 저는 더 믿음이 가요. 뭔가 좀 그럴듯하게 표현하면 아직은 앎이 안 끊어졌다. 이렇게 저 눈에는 보이거든. 그러더니 그러더라고. 제 법문에 그런 게 나온대요. 초등학생한테 이걸 컵이라고 가르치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러는데 그분은 한술 더 떠가지고 그 아무것도 아닌 걸로 여태 선생님 먹고 사셨어요. 이 말 하고 나서 초등학생이 아닌 것 같아. 이 어린이집 유치원생한테 선생님이 그냥 아니 그냥 이거를 이거라고 하고 계시더래. 조금 더 가감 없이 어떻게 저렇게 노골적으로 이거를 이거라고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이제 더 희한한 건 뭐냐? 제가 희한한 게 아닐 거잖아요. 그런 때는. 자기가 희한한 거지. 노골적으로 이걸 이거라고 다 가르치고 있었는데 자기가 여태 뭔 생각을 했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노골적으로 안 가르칩니까? 이거를 이거라고 가르치고 있다니까? 근데 여기 통하고 보면 자기가 희한해. 이 법은 하나도 안 희한해. 이제 나중에 통하고 나서 이제 좀 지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또 평생 해왔던 이 버릇이 앞장을 서기 때문에 아무 희한함도 없었던 이 법이 좀 희한해지고 평생 해왔던 분별망상이 훨씬 자연스럽고 뭐 이렇게 느끼겠죠. 그럴 겁니다. 근데 이 직지인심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말로 표현하면 그래요. 노골적인 겁니다. 가감이 없다는 거예요. 직지인심은. 뭘 동원하지 않습니다. 어떤 수단도 필요 없고 방법도 필요 없고 외도 필요 없고 어떻게도 필요 없어. 직지 말 그대로. 도가 뭡니까? 이겁니다. 그냥 도가 뭡니까? 도를 물었으니까 도를 가르쳐주고 있잖아. 이거라고. 부처가 뭡니까? 하고 물었기 때문에 부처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거라고. 근데 이거라고 이렇게 다 가르쳐주는데 희한하게도 자기가 찾아. 뭐지? 하고 찾아. 어떤 거지? 하고 또 찾아. 그러다가 왜 나는 안 통하지? 하고 또 찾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분별이 한번 뚝 부러져서 여기에 통해 보면은 자기 스스로가 분명한 거예요. 이거를 이거라고 하고 있었는데 뭐를 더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여기에 통했다 그러면은. 여기에 통했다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해야 돼? 이거를 이거라고 하고 있는 거야, 지금도. 무슨 그럴듯한 무슨 깨달음의 체험 뭐 이런 게 있겠습니까? 단지 이거를 이거라고 하고 있을 뿐이라니까. 그러니까 이름 붙이지 않으면, 여기에 이름 붙이지 않으면, 부처라는 이름도 도라는 이름도 실상이라는 이름도 깨달음이라는 이름도 붙이지 않으면 그냥 이겁니다. 그냥 이거지. 이게 전부예요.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